무소유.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법정 스님의 가르침입니다. 평생을 비우고 떠나라 가르치셨던 스님께서 우리를 위해 단 하나의 예외를 남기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004년 스님의 제자들이 낡은 경전 속에서 작은 메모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에는 2025년을 향한 짧지만 깊은 통찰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름의 끝자락, 물질의 시대가 저물고 정신의 빛이 떠오른다. 고요히 기다린 자들이 그 길을 열 것이다. 제자들은 이 예언의 무게 때문에 20년간 침묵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다고 합니다. 왜 지금일까요? 제자들은 스님이 생전에 경고했던 정신의 고와함과 극심한 분열이 지금 우리 사회의 현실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언 공개가 아니라 스승의 가르침을 이어받은 제자들의 시대적 책무인 것입니다. 스님이 예견한 큰 변화의 신호들이 마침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이미 그 신호를 느끼고 계실지 모릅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더 깊은 의미를 찾으려는 갈망, 혹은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과 같은 내면의 변화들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메모에 담긴 9가지 지혜의 메시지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특히 여섯 번째 메시지는 스님이 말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된 영혼의 특징에 관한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미래를 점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시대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깊은 통찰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이미 수십 년 전 물질만능주의가 가져올 공허함을 경고했고 인간관계가 단절되는 사회의 아픔을 이야기했으며 자연과의 조화 없이는 어떤 평화도 없다고 역설했습니다. 그의 통찰은 모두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마지막 통찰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의 예언이 아니라 희망과 각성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궁금해하시는 그 메모, 그 예언의 시작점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1998년 늦가을, 송광사의 작은 암자에서 법정 스님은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평생 무소유의 삶을 실천했던 그가 왜 갑자기 펜을 들었을까요? 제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그날 밤 스님은 유난히 오래 명상에 잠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벽녘 단 몇 줄의 글을 남겼습니다. 법정 스님의 아시나요? 1932년에 태어나 2010년까지 살았던 이분은 한국 불교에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그의 무소유 철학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스님은 실제로 가진 것 없이 살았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모든 것을 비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던 분이 왜 하필 미래에 대한 메시지는 남겼을까요? 2004년 봄, 스님의 식치기를 앞두고 제자들이 유품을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낡은 서랍 깊숙한 곳에서 작은 봉투 하나가 발견됐습니다. 겉면에는 스님의 친필로 때가 되면 열 곳이라고만 적혀 있었자 제자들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 들어있던 메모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27년 후 고요한 자가 빛을 가지고 와서 세상을 바꿀 것이다. 간단한 계산이었습니다. 1998년에 쓰여진 이 메모, 거기에 이 수치를 더하면 바로 올해입니다. 제자들은 숨이 막혔습니다. 왜 하필 27년일까요? 불교에서 27은 깨달음의 완성을 의미하는 신성한 숫자입니다. 3의 세제곱, 즉 삼위일체가 세 번 거듭된 완전한 수. 그런데 제자들은 이 메모를 20년 넘게 숨겼습니다. 왜였을까요? 스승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너무 이른 씨앗은 싹을 키우지 못한다고. 수자 스님 한 분의 최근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언제까지? 바로 한국 사회가 가장 어두운 순간을 맞이할 때까지. 작년 12월, 우리나라는 극심한 분열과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정치는 극단으로 치달았고 경제는 불안했으며 사람들의 마음은 지쳐 있었죠. 바로 그때 한 제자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다. 스승님이 말씀하신 그 어둠이 지금이다. 그렇게 26년 만에 세상에 공개된 이 매물은 단 하루 만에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고요한 자는 누구인가? 빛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평생 침묵 속에서 지혜를 전했던 스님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가 가리키는 시간이 바로 2주 후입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메모가 세상에 알려지기까지의 과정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었습니다. 이 메모가 공개되자마자 전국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전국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시작은 작년 12월 23일 저녁이었습니다. 김현수라는 이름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법정 스님의 제자는 아니었지만 그의 삼촌이 송광사에서 20년간 수행한 스님이었죠. 그날 저녁, 현수는 삼촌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현수야, 이제 세상에 알려야 할 때가 왔다. 내가 젊은 세대들에게 전해주랴. 삼촌이 보는 것은 바로 그 메모의 사진이었습니다. 법정 스님의 친필로 쓰여진 27년 전의 예언. 현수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며 결심했죠. 사람들에게 희망이 필요했으니까요. 밤 11시 47분, 현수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것은 1998년에 쓰여진 법정 스님의 친필입니다. 27년 후, 즉 내년 여름, 아니, 그때는 내년이었죠. 지금은 바로 다음 달이지만요. 다음 달 아침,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게시물은 이미 3만 번 공유되었고 댓글은 5천 개를 넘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죠. 진짜일까요? 가슴이 뛰는데 말도 안 돼, 누군가 조작한 거 아니야. 왜 이상하게 눈물이 나지? 3일 만에 공유 횟수는 10만을 돌파했습니다. 주요 언론사들이 앞다투어 보도하기 시작했고 전문가들이 나서서 필적 감정을 했습니다. 결과는 100% 진짜 법정 스님의 글씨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세대별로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던 겁니다. 50대 이상 어르신들은 대부분 경외감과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법정 스님이라면, 그분의 말씀이라면 믿을 수 있다. 그들에게 법정 스님은 단순한 종교인이 아니라 시대의 스승이었으니까요. 반면 20에 30번 지대는 회의적이었습니다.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예언 파람이야. 하지만 신기하게도 가장 강하게 부정하던 사람들이 가장 열심히 관련 정보를 찾아다녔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믿고 싶었던 걸까요? 온라인은 그야말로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고요한 자의 정체를 두고 수백 개의 이론이 쏟아졌자 어떤 이는 정치인에, 어떤 이는 종교 지도자래, 또 어떤 이는 평범한 시민을 지목했습니다. 방송국들은 특집 프로그램을 편성했고 유튜브는 관련 영상으로 도배되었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법정 스님 예언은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에 올랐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이 모든 소동 속에서도 원본 메모를 보관하고 있던 송광사는 완전한 침묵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기자들이 몰려봐도 신도들이 찾아가도 그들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한 스님이 조용히 말했다고 합니다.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었다면 스승님께서 27년에 기다리라고 하지 않으셨겠죠. 그렇게 온 나라가 들썩이던 중 한 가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치권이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이런 뜨거운 감자를 그냥 놔둘 리가 없잖아요. 법정 스님의 예언은 곧바로 정치적 해석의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상황은 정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는데, 예상치 못한 방향이라고 했죠. 사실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작년 12월 26일 메모가 공개된 지 불과 3일 만에 여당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법정 스님의 예언은 명백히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자는 혼란을 잠재울 강력한 리더십을 의미합니다. 같은 날 오후 야당도 가만히 있지 않았죠. 파문이 없는 정치적 이영입니다. 고요한 자는 한 사람이 아니라 깨어난 시민들을 뜻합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날을 예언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해석 전쟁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갔습니다. 정치평론가들은 밤낮없이 TV에 출연했고 각 진영은 자기들만의 논리를 만들어냈죠. 보수 진영의 해석은 이랬습니다. 그들은 고요함을 질서로, 빛의 권위로 해석했어요. 지금의 혼란을 잠재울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가 나타날 거라고 주장했죠. 심지어 일부는 자기 진영의 특정 인물이 바로 그 고요한 자라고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보세요. 법정 스님은 늘 질서와 절제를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강력한 리더십입니다. 진보 진영은 완전히 다른 각도로 접근했습니다. 그들에게 고요함은 비폭력을, 빛은 깨달음을 의미했어요.
시민들이 스스로 깨어나 평화로운 변화를 이끌 거라는 해석이었죠. 법정 스님의 무소유 정신에 기억하세요. 권력을 가진 한 사람이 아니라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웃기는 건 양쪽 모두 법정 스님의 어록을 인용하며 자기들이 맞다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같은 글고를 놓고도 정반대로 해석하는 모습에 많은 국민들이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소란스럽게 고요한 자를 찾는 정치권의 모습이 정작 고요함과는 가장 거리가 멀었다는 거죠. 한 네티즌의 댓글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고요한 자를 찾겠다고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어대는 게 코미디 아닌가요? 일부 시민들은 다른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침묵 시위였어요. 올해 1월부터 매주 토요일에 광화문 광장에 모여 아무 말 없이 앉아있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수십 명이었지만 2월에는 수백 명, 3월에는 수천 명으로 늘어났죠. 그들은 어떤 구호도 외치지 않았습니다. 피켓도 들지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앉아서 명상하듯 시간을 보냈습니다. 언론은 이들을 침묵의 물결이라고 불렀죠. 참가자 중 한 명인 50대 주부 이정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치인들이 떠들어대는 동안 우리는 진짜 고요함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신기하게도 이 침묵 시위는 어떤 정치 진영에도 속하지 않았습니다. 보수도 진보도 아닌 그저 고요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이들의 숫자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정치권은 당황했습니다. 비난할 수도 이용할 수도 없는 이 움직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몰랐던 거죠. 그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불교계와 시민사회에서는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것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불교계와 시민사회의 해석은 정치권의 시끄러운 논쟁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메모의 표면이 아닌 깊은 곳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올해 2월 조계종 총무원장 스님이 오랜 침묵을 깨고 입을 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말을 기다리고 있었죠. 과연 불교계는 이 예언을 어떻게 볼까? 고요한 자를 밖에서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 안에 이미 있습니다. 강당에 가든 매운 천여 명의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스님은 계속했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특정한 누군가를 지목하신 게 아닙니다. 고요한 자는 바로 여러분 각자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불성, 즉 깨어난 의식입니다. 27년이라는 시간은 한 세대가 지나 새로운 의식이 태어날 때를 의미합니다. 이 해석은 마치 물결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깨달았죠. 구세주를 기다릴 게 아니다. 자기 자신이 변해야 한다는 것에. 전국의 사찰과 명상센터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평소 한산하던 새벽 예불에 젊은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템플스테이 예약은 6개월치가 일주일 만에 마감되었습니다. 강남의 한 요가센터 원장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1월만 해도 회원이 200명이었는데 지금은 800명을 넘었어요. 다들 내면의 고요를 찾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일반 시민들의 자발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전국 곳곳에서 작은 명상 모임들이 생겨났어요. 회사 점심시간에, 아파트 옥상에서, 심지어 지하철역 한켠에서도 사람들이 모여 함께 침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루 10분 고요 챌린지라는 캠페인도 등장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했어요. 매일 10분씩 스마트폰을 끄고 TV를 끄고 그저 조용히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갖는가. 처음엔 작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시작됐지만 4월에는 참여자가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운 경험을 공유했자 10분이 이렇게 길게 느껴질 줄 몰랐어요. 처음엔 미칠 것 같았는데 일주일 후부터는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신기하게도 산만하던 아이가 차분해졌어요. 고요 속에서 제가 얼마나 불안하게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심리학자들도 이 현상에 주목했습니다. 서울대 심리학과 김민수 교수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현대인들은 끊임없는 자극 속에 살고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예언은 고요함에 대한 갈망을 일깨운 계기가 되었자 사람들은 영웅이 아닌 평화를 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움직임 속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익명의 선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편의점의 뒤 사람 것도 제가 낼게요라는 메모와 함께 돈을 두고 가는 사람들, 병원비가 없어 고민하는 이웃의 사연을 듣고 몰래 대신 내주는 사람들, 이름을 밝히지 않고 기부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한 편의점 사장님의 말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일이 생겨요. 처음엔 이상했는데 이제는 우리 가게도 동참하고 있어요. 고요한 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 확실해요. 하지만 이 모든 내적 변화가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각지의 성지에서 목격된 현상들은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처음엔 개별적인 사건으로 여겨졌지만 점점 더 많은 증언이 쏟아지면서 사람들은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했죠. 첫 번째 사건은 지난 3월 경주 불국사에서 일어났습니다. 새벽 4시에 스님들이 예불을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대웅전의 촛불이 갑자기 일제히 꺼졌다가 다시 켜졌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정확히 27번. 그날 폐쇄회로 녹화 영상을 확인한 관계자들은 할 말을 잃었죠. 바람 한 점 없는 실내에서 모든 촛불이 동시에 그런 현상을 보인 건 설명이 불가능했으니까요. 처음엔 전기 문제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전통초였고 각각 다른 시간에 켜진 것들이었는데 모두 동시에 27번이라는 숫자가 우연일까요? 불국사 관계자의 증언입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비슷한 일들이 다른 곳에서도 일어났다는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4월 초 양산 통도사 근처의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새벽도 저녁도 아닌 한낮 2시에 말이자. 목격자는 수백 명이었습니다. 처음엔 산불인가 했어요. 그런데 연기도 없고 그저 하늘 자체가 붉은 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10분 정도 지속됐는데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은 모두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뭐랄까, 정의가 두려움이 아니라 묘한 평온함이었죠. 기상청은 특이 기상현상이라고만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40년 경력의 기상 전문가도 처음 보는 현상이라고 고백했죠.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5월에 일어났습니다. 서울 조계사 대웅전 벽에 하룻밤 사이 글씨가 나타난 거예요. 고요함의 길은 침묵 속에 있다. 페인트도 아니고 조각도 아니었습니다. 마치 벽 자체에서 글씨가 솟아난 것처럼 보였자. 과학수사대가 출동했지만 어떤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글씨가 나타난 날이 바로 법정 스님의 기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소셜미디어는 폭발했습니다. 목격담과 사진, 영상이 실시간으로 올라왔자 고요한 자의 징조 해시태그는 하루 만에 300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폐이론자들도 있었습니다. 집단 최면이다. 조작된 영상이다. 우연의 일치일 뿐이다. 하지만 직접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은 한결같았어요. 믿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무신론자거든요. 그런데 제 눈앞에서 일어난 일에 어떻게 부정하겠어요. 정보기술 개발자 박진호 씨의 말입니다. 그는 통도사의 붉은 하늘을 직접 목격한 후 삶이 바뀌었다고 했자. 그날 이후로 매일 아침 명상을 하고 있어요. 뭔가 다 정말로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종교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집단 영성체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물리적 현상들을 설명할 수 없었죠. 6월에 들어서면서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전국의 108개 사찰에서 동시에 범종이 울렸다는 제보, 아무도 치지 않았는데 말이자. 새벽 3시 33분, 정확히 같은 시각에, 그리고 가장 최근, 이번 달 들어서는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꿈에서 누군가 제게 말했어요. 준비하라. 때가 가까웠다고. 깨어나니 새벽 3시 33분이었어요. 길에 가다가 갑자기 멈춰 서게 됐어요. 그리고 하늘에 봤는데 구름이 한글로 고요라는 글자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중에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그리고 확신이 들었죠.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이런 증언들이 하루에도 수백 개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지고 있자. 과연 고요한 자는 누구일까? 아니, 정말 중요한 건 누구가 아니라 무엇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 정체에 대한 가장 설득력 있는 해석을 들려드릴 시간인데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수개월간의 현상들, 논쟁들, 그리고 변화들이 하나의 깨달음으로 수렴되고 있었자. 지난주 7월 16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1만여 명의 사람들이 남한산성에 모였어요. 정치인도, 종교 지도자도 아닌 평범한 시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모인 이유는 단 하나였죠. 고요한 자가 누구인지 함께 명상하며 답을 찾기 위해서. 그날 일어난 일은 참가자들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오후 3시, 모든 참가자가 침묵 속에 앉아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한 아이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고요한 자는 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예요. 7살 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산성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마치 전기가 통한 것처럼 모든 사람이 동시에 같은 깨달음을 얻었죠. 참가자 중 한 명인 대학교수 추현정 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우리가 왜 그동안 한 사람의 영웅을 찾으려 했는지, 왜 그게 틀렸는지. 고요한 자는 깨어난 의식을 가진 모든 사람을 뜻하는 거였어요. 이 깨달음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비로소 이해했죠. 법정 스님이 말한 고요한 자는 특별한 누군가가 아니다. 내면의 고요를 찾은 평범한 사람들의 집합체였다는 것에. 며칠 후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한국명상과학연구소에서 지난 6개월간 10분 고요 챌린지 참가자 1000명의 뇌파를 분석한 결과 충격적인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참가자들의 뇌파가 점점 비슷한 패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거대한 의식으로 연결되어 가는 것처럼요. 이것은 과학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이었습니다. 개인들이 명상을 통해 연결되고 있다는 물리적 증거였죠. 더 놀라운 변화는 사회 곳곳에서 나타났습니다. 대기업 회장이 갑자기 재산의 대부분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만 잘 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국회에서는 여야 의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침묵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30분간 침묵하며 상대의 입장을 생각한 후 대화를 시작하는 새로운 방식이었죠. 학교에서는 아침 수업 전 5분 명상이 자연스럽게 정착되었고 놀랍게도 학교 폭력의 70% 감소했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보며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리더십의 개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것에. 새로운 리더십은 한 사람이 앞에서 이끄는 게 아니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고요히 옳은 일을 하는가, 그것이 모여 거대한 변화를 만드는 것이었죠. 한 시민운동가는 이를 리더 없는 리더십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구세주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가 작은 빛이 되어 함께 큰 빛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실제로 최근 여론조사에서 당신이 고요한 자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에 73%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밖에서 밥을 찾지 않았어요. 이제 8월 첫째